오늘은 알기닌 짜장을 하는 거거든요. 당근이랑 양배추랑 호박을 같이 넣어서 볶아 버리죠. 근데 이제 볶을 때 기름으로 완전히 하면 우리 몸이 너무 기름이 많이 들어가니까요. 기름 살짝 하고요. 물을 살짝 부어요. 기름 살짝 하고 물을 살짝 부어요. 그러면 기름을 최소한으로 줄일 수 있는데, 보통 이제 중국집에서 하면 기름이 많이 들어가죠. 쇠고기에 알기닌이 많이 들어있잖아요. 쇠고기도 그래서 맨 처음에 기름을 넣고 살짝 볶았다가, 그러니까 물을 좀 붓고 익을 때까지 거의 졸인다고 보시면 되죠. 쇠고기는 그냥 국수같이 가늘게 썰어요. 그래서 소금으로만 살짝 간을 하죠. 쇠고기를 아무리 잘 기름을 분리해도 몸에 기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볶은 다음에 야채는 이렇게 맨 처음에 기름 조금 넣고요. 제가 옆에 보이는 것들이 물이거든요. 그래서 물을 좀 더 부어서 야채가 완전히 좀 익을 때까지 익히는 거죠. 쇠고기 볶을 때 쇠고기 알기닌이 많은 건 아시죠? 소금으로 간을 하고 볶아놓은 야채에 대추가 좀 들어가요. 왜냐면 밖에 나가서 먹으면 가을에, 이거 밤이에요. 짜장면들이 굉장히 달거든요. 그래서 좀 덜 달게 해주세요. 그래도 그게 돼요, 안 돼요? 이미 양념 이제 다 섞어놓은 배합이 있어서 단맛이 좀 어렵다 그래요. 그래서 간은 그냥 소금으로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소고기가 볶아지면 기름 뺀 소고기, 얘도 제가 목욕을 좀 시켜요. 뜨거운 물을 부으면 완전히 다 기름이 빠졌죠. 소고기가 완전히 익으면 망에다 걸러요. 그럼 기름이 완전히 빠진 것을 그리고 이제 건져서, 짜장면에 물기가 또 많으면 안 되니까요. 그래서 간은 소금으로 하고 건져내서 아까 볶아놓은 야채와 섞는 거죠. 그래서 알기닌 짜장면. 시중에 짜장이 조금 달아서요. 집에서 해 먹으면 돈도 얼마 안 들거든요. 그리고 시간도 금방이니까요. 알기닌 짜장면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주 조금 하고 물을 살짝 부어요. 다 튀지 않아요, 그냥. 그래서 기름을 적게 먹고 계란 후라이 같이 맛있게 먹는 거죠. 이게 이제 익으면 짜장면 위에 올라가게 되겠죠. 삶아놓은 면에다가 우리가 이제 만들어 놓은 짜장을 위에다 얹어서 먹으면 훌륭한 짜장면. 안에 들어가는 게, 애들은 야채를 안 먹거든요. 안 먹고 면에다 짜장 소스만 먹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영양이 풍부한 짜장을 위에다 얹어주고요. 근데 이게 국수랑 섞어주면 도저히 가려낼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계란은 또 잊을 수가 없죠. 그래서 위에다 계란을 살짝 얹어요. 계란도 수태의 상징이 알기닌 풍부해요. 알기닌 짜장면입니다. 맛있게 드세요.